일반 구들놓기가 아니고 무운구들연구소에서 팔연기법으로 구들을 놓을 때는 반드시 고래 윗목에다가 주류뚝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류뚝을 한꺼번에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벽체에 한 10cm 정도 띄고 거기에다가 개자리 폭, 그러니까 배연로가 되든 개자리가 되든 20cm 폭을 두고 다시 그 베니아 그 형태를 15cm, 이것이 주류뚝이 되는 것입니다. 15cm가 돼야 5cm 양쪽에서 구들장을 얹고 중간에 5cm는 마른 흙을 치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형태를 조립해 가지고 시근담, 그러니까 벽체의 구들장 받침턱에 흙에다가 세면을 좀 넣어 가지고 콘크리트를 치고, 그 다음에 이 주류뚝에다가 흙에다가 세면을 좀 넣어 가지고 아주 묽게 해가지고 수평을 맞추면서 그 사이에 들어가는 돌 같은 걸 이어가지고 잘 벽체를 두드려 주면은 틈새가 생기지 않고 완전히 주류뚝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주류뚝이 벽돌로 싼다면은 시간도 많이 걸리지만은 벽돌을 잘 붙여야만 연기가 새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벽체 아래에 10cm 간격을 띄고 합판을 대고 또 20cm 간격을 떼 가지고 주류뚝 15cm를 이렇게 형태를 조립해 가지고 시근담과 주류뚝에 콩고리를 쳐야 완벽한 무운구들연구소에서 구들 회로에 맞는 시근담과 주류뚝이 설치되는 것입니다.